할렐루야. 오늘 수요일입니다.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수요일에 하나님을 말씀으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메시지가 마음에 남고 삶을 변화시키고 결단에 이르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수많은 소리를 듣고 삽니다. 수많은 것을 눈으로 목도하고 삽니다. 그런데 그것들은 나를 변화시키지도 못하고 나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대하고 또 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생명으로 다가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회사에 직원들이 많아지면 참 좋은 일이고 기쁜 일인데, 그런데 또 사람이 많아진다는 건 바람잘 날이 없는 일입니다. 관리해야 될 일들도 많고 문제들도 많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사람들이 늘어나서 또 교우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하면 또 교회 안에도 생각지 못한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생깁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모인 곳은 늘 또 문제도 있고 어려움도 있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초대교회도 그렇습니다. 초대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초대교회에 사람들이 오다 보니 또 그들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 시험거리가 생겼습니다. 그 대표적인 일 중에 하나가 오늘 이 과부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과부 또 고아는 가장 취약한 계층입니다. 남편이 없어서 또 그 삶을 책임져 줄 경제적인 여건이 안 되는 과부들. 거기다가 기독교인 과부라 그러면 더없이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독교인들은 유대교의, 유대인들로부터 보호받지 못하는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던 차에 이제 이 일들을 교회가 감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삶이 어려운 과부들을 매일매일 그들에게 음식을 주고 구제하는 일을 교회가 한 거죠. 여러분, 교회에 하는 일들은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요즘에 교회에서 여러 주변에 구제 사역하고 하는데 그게 핵심이 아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핵심이다. 이 얘기만 하면서 정말 주변을 돌아보는 것에 너무 소홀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고 소외된 사람이 있을 때 돌봐야 합니다. 특히 교인들 가운데 그런 일이 있다고 해도 반드시 돌봐야 합니다. 자, 이렇게 돌봐야 될 대상들, 이 과부들이 있는데 두 종류의 과부가 있었습니다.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헬라파 과부는 그들이 이제 어, 이 유대 땅에서 태어나고 자라기보다 이방인처럼 이방인 나라에서 태어나고 자랐던 여인이 나중에 그러나 그 본질의 피 속에는 이 유대인의 혈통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헬라 지역 출신들의 그 과부를 지칭해서 헬라파 과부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히브리파 과부는 이 예루살렘 도성을 중심으로 이 히브리 지역, 그 지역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 그 땅에 있는 사람들, 그러나 그 역시도 그곳에 있었던 남편이 없는 과부들을 말합니다. 누가 더 어떻게 보면 더 그 본류에 있을까요? 아무래도 히브리파 과부가 아니겠습니까? 헬라파 과부들은 디아스포라와 같은 사람들, 해외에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본토에 있는 그 사람들보다는 주목을 덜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교회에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매일매일 이 구제하는 일을 하는데 히브리파 과부들이 더 많은 이 구제의 대상이 되었던 거죠. 헬라파 과부들이 좀 소외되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교회 내 분쟁이 생기고 이것 때문에 다툼이 생긴 일이 벌어진 겁니다.
원치 않지만 참 복잡한 문제입니다. 누가 잘못을 했는지 어디서 잘못된 건지 참 구분하기 쉽지 않지만 그러나 현상적으로 보면 교회에 큰 위기가 닥칩니다. 그때 열두 명의 사도들이, 이 제자들이 모여서 한 가지 결정을 합니다. 그 결정은 그동안 본인들이 그 일들, 그 사역, 구제 사역을 하는 일에 본인이 집중했는데 그 일을 일곱 명의 아주 지혜롭고 성령에 충만한 집사들을 뽑아서 그 일들을 맡기고 열두 사도들은 말씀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일에 집중하겠다고 말하는 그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 선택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건 그 사도들이 생각할 때 이 교회가, 초대교회가 움직여가는 첫째는 기도하는 일이다. 사역보다 중요한 것이 기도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사역, 사람을 살리고 돕고 구제하는 사역을 하는데 그 사역보다 훨씬 앞서야 되는 것이 기도한다는 겁니다. 기도해야, 그래야 사람들이 그 선한 일을 하는데도 부딪히거나 시험거리가 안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일을 자기들이 기도로 쌓겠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자기들이 가르치고 말씀에 집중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말씀이 없다 보니까 성도들이 금방 무너지는 것을 봅니다. 말씀에 제대로 서지 못하면 사소한 일 때문에 시험 들고 상처받는 일들 생기는 겁니다. 우리도 그런 경험 많습니다. 이 신앙이 단단하지 못하다는 것, 즉 기도나 말씀으로 서 있지 못하면 작은 일에 시험받고 작은 일에 상처받고 작은 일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다 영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마귀의 시험이 있고 또 은혜를, 우리에게서 은혜를 다 빼앗아가기 위한 그런 노략질들이 반드시 존재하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도들은 그걸 꿰뚫어 본 거죠. 아, 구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로 쌓아야 되겠다. 기도로 보호해야 되겠다. 기도로 막아내야 되겠다. 그리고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가르쳐서 작고 사소한 것 때문에 인간적인 마음들, 상처다. 그것 때문에 쉽게 무너지는 일 생기지 않게 해야 되겠다. 결단한 겁니다. 여러분, 이 결단이 그 교회를 한층 성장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한 위기가 왔죠. 이 교회가 쪼개질 수도 있는 위기입니다. 이 정도 위기면 굉장히 교회 공동체가 휘청거릴 만한 일인데 사도들의 선택, 말씀과 기도에 집중한 선택, 그 일을 하면서부터 그들의 결과가 바뀝니다. 육 절, 칠 절 보니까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제자들이 더 많아지고요. 심지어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오히려 더 이 교회가 강력하고 단단해진 겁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자꾸 시험 드는 일이 있으면 기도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꾸 근간이 흔들리는 일이 있는 것 같으면 말씀 붙잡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외에는 우리를 살리고 세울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놓치지 마십시오. 말씀 놓치지 마십시오. 이게 늘 목사가 하는 얘기가 기도해라, 말씀 읽으라 그렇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는 큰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기도하면 보호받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말씀 읽으면 내가 넘어지지 않습니다. 말씀 읽으면 내 안에 힘이 생겨납니다. 그 역사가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초대교회의 큰 어려움, 교회가 깨질 수도 있는 어려움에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겠다고 선언한 사도들로 인해 그 교회는 더 큰 부흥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기도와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고 그것들을 경험하고 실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